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오늘 제가 십오 분 동안이지만 짧은 시간 동안 드릴 말씀은 딱 두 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의 성공의 비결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채택했기 때문이고, 그리고 지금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 대한 왜곡과 오해가 대한민국의 선진화의 완성을 위협하고 있다. 딱 이 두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성공의 비결, 뭐 학설도 많고 뭐 수십 년간 국내외 많은 전문가들이 분석을 했지만, 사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신생 독립국 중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나름대로 이룩한 나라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고요. 그만큼 이제 연구의 대상이었지만 사실은 복잡하게 볼 것이 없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팔 년을 기점으로 오천 년 동안 똑같은 문화와 전통과 언어와 뭐 심지어 김치까지 똑같이 먹는 하나의 사회적으로 보면 일란성 쌍둥이의 한 그룹이 완전히 천구백사십오 년을 기점으로 두 개의 사회적 실험 랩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가 각자 다른 체제에 들어가서 오늘날 보여주는 이 차이는 오로지 후천적인 것이고, 그리고 그건 오로지 환경 요인에 의한 것이고, 그것은 바로 경제 체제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밖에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특히 시장경제를 채택했다는 나라들은 전 세계에 굉장히 많습니다. 신생독립국들의 대부분이 그런데 성공한 나라는 대한민국 정도밖에 없고요. 대부분 실패했다는 얘기는 시장경제를 잘 그나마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도 운영해서 오늘날까지 이르렀다는 점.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채택한 것은 필수 조건이고 필요 조건이지만 그것이 반드시 성공을 담보하는 조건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의 성공의 비결을 바로 그 충분 조건에서 찾고 있기도 한 것이고, 오늘 그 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과정이, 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시리즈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분들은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전략은 계획경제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은 소비에트 스타일의 어떤 계량적 경제계획이 아니고 일 차 오 개년 계획 이후 이 차로 이어져서 육 차까지 이어지는 경제개발 계획은 기본적으로 민간의 자율과 창의를 존중하는 시장경제 원리에 입각한 소위 indicative, 지향적 계획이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한민국의 시, 이 경제발전 계획은 민간의 자율과 창의를 존중했다. 간단하게 두 가지만 저, 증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수출 주도 전략을 펼 때 수출 품목과 수출 지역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대한민국 정부가 직접 개입한 적이 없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수많은 크고 작은 무역업자들과 종합상사들과 회사들이 심지어는 우리의 적대 관계가 있는 중공과 소련까지 들어가서 물건을 팔아제꼈고 그 과정에서 관료나 정부가 개입했다는 증거는 거의 없습니다. 모두 민간의 창의와 도전 정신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칠십 년대 중화학공업도 보면 그 당시에 중화학공업을 추진했던 대만이나 남미의 나라들과 비교해 볼 때 독특한 점은 대만은 국영기업 체제로 가서 비효율을 넘지 못했고, 남미는 잦은 정변 때문에 부패한 crony capitalism 때문에 중화공업에 실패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육십 년대의 수출 드라이브에서 검증된 성공한 기업인들에게 중화공업을 맡겼고, 검증된 기업인들이 사적 유인 동기에 의해서 지금 우리가 아는 삼성, 엘지, 에스케이, 현대차를 이뤄낸 겁니다. 이거는 전 세계의 유일한 사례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성공의 비결이고, 쉽게 말하자면 민간 중심의 시장의 자율과 창의, 기업을 활용한, 민간 기업을 활용한 경제발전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성적표입니다. 지금 세계 십 대, 이십일 년 기준으로 십 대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가 되었고, 여기서 참고로 러시아보다 우리나라가 크다는 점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도와 중국은 인구가 많아서 십 위권에 들어갔지만 그 나라들은 여전히 가난한 나라죠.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십 위권에 중요한 경제 대국이 됐다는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가 뭐냐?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고, 또 이후에 이제 신중섭 교수님이나 최연혁 교수님이 언급하시겠지만, 시장 경제의 가장 핵심은 분산된 의사결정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 누구에게 나눠주는가를 관료나 정치인들이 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사적 이익 동기에 의해서 행복 추구 본능, 뭐 보기에 따라서는 탐욕과 이기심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참여해서 그것 때문에 의도하지 않게 남에게 좋은 일, 좋은 서비스, 좋은 물건을 만든다. 이건 뭐 일 세기 십팔 세기 아담 스미스가 관찰한 거지만, 여기서 핵심은 자유주의 시장 경제에서는 인간의 이기심과 행복 추구 본능을 결코 부도덕하게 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마치 중력이나 물, 불과 같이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잘 살겠다는 욕망을 시스템적으로 엮어서, 우리가 물, 불이 얼마나 무서운 자연의 힘입니까? 사람도 죽이고 홍수도 나고 재산도 파괴하지만 댐을 쌓아서 전기도 만들고 불을 잘 활용해서 난방도 하고 전기도 만들듯이 인간의 이기심이라는 이 자연의 힘을 제도적으로 잘 엮어서 모두에게 이로운 힘을 만들어내는, 이게 바로 자유주의 시장경제의 핵심 아이디어고, 대한민국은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바로 이 세가, 이 자연의 힘을 사람들의 잘 살겠다는 용, 잘 살겠다는 욕망을 경제발전으로 연결시킨 아주 예외적인 나라에 속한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학자들은 어떻게 결론을 내고 있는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에서 사람들의 이기심이 어떻게 공익과 일치될 수 있는가, 이건 학술적인 논의이지만 많은 학자들은 크게 세 가지의 조건을 갖춰야 된다고 합니다. 재산권의 보호, 그리고 자유로운 계약과 경제활동의 자유, 그리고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쟁입니다. 그럼 대한민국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이천 년대 들어와서 성장 잠재력이 소진되고 지금 장기적으로 침체 국면에 들어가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이천 년대 들어와서 재산권의 침해, 그리고 과도한 경-, 정부 규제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상대방과 원하는 조건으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자꾸 막아버리기 때문에 경제 활력이 침체된 것입니다. 그리고 공정하지 못하고 독과점적인 시장 경쟁이 또한 우리 경제의 활력을 떨어뜨린 것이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성장 잠재력이 왜 저하되고 있느냐, 이 상태로 가면 머지않아 잠재 성장률이 영에 수렴하는 장기 침체 국면으로 갈 거라는 이야기가 나온 지는 벌써 이십 년이 됩니다. 그러면 문제의 본질은 무엇이냐? 바로 시장 경제의 장점을 살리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고도성장을 가능하게 했던 그 요소, 재산권의 확립, 자유로운 경제활동, 그리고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 여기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한국 경제가 장기적으로 지금 추세적으로 침체 국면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경제의 시장 경제에 대한 오해, 불신, 왜곡, 폄훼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제가 여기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평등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이 사회주의적인 사람들은 결과의 평등을 지향하는데 그 자체가 사실은 불공평한 것이죠. 이 점에 관해서 우리 신 교수님이 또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양극화라는 말, 소득 격차가 시장경제 때문이다. 양극화라는 어휘에서 오는 착시 현상이 우리를 사고를 정확하지 못하게 합니다. 양극화는 나쁜 것이죠. 그러나 문제의 본질은 양극화라는 표현을 쓰기 때문에 자꾸 해답은 축소, 양극화를 축소하고 재배분 쪽으로 논리가 가는데 양극화의 문제의 본질은 빈곤의 확산과 대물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양극화는 문제지만 빈곤을 해소해야 되는데 좌파들은 자꾸 양극화 때문에 재분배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불온전하고 기업은 탐욕스럽다. 정의롭고 공정한 정부와 공무원들이 나서서 시장의 실패를 바로잡아야 한다. 이거 괴담입니다. 저도 정치권에 몸담아봤지만 미안한 말이지만 정치인들 그렇게 정의롭고 공정하지 않습니다. 고-, 공무원들 그렇게 유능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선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선진 경제일수록 오히려 관료와 정치인들에 대한 불신을 전제로 민간 중심의 시장 경제로 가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쟁은 강자의 논리고 정글의 법칙이 지배하고 화합이 좋은 것이고 양보가 아름다운 것이다. 맞는 말이긴 한데 결국 경쟁을 싫어하는 집단은요, 이익 집단들이고 노조고 공급자 단체고 기득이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경쟁은 즐겁지가 않습니다. 저도 경쟁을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경쟁을 최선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한다면 경쟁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덜 일하고 편하게 살고 싶다는 게 인간의 본성이라면 경쟁이라는 인센티브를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최선을 다하게 만드는 일종의 차선적 대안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실용적 대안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없는 곳은 천국이 아니라 빈곤의 지옥이고 하향 평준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이미 역사의 경험 아니겠습니까? 가격 기능에 대한 왜곡도 심각합니다. 이게 가격은 어디까지나 경제체제에서 보면은 시장경제체제에서는 메신저입니다. 어떤 메시지의 전달이고 일종의 신호기이거든요. 그러니까 배추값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지금 배추가 부족하다는 뜻이고, 이것은 소비자에게 배추를 아껴 먹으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고, 농민들한테는 무나 고추보다 배추를 심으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매개체인데, 많은 사람들은 가격이 올라간 것을 문제로 삼아서 가격을 통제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 나라에서 대한민국 포함해서 문제가 더 확산되고 복잡한 것이고, 지금과 같은 물가 상승기에 바로 정치권이나 공무원 사회에서 가격 통제를 하려는 그 유혹이 생기는 것도 바로 시장 원리에 대한 몰 이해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또 기업의 역할에 대한 그 인식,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한 나머지 기업이 너무 과도한 이익을 내면 안 된다, 이런 논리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이 하나의 사회적 제도로서 보호받는 이유는 일자리를 창출하고 소득을 창출하고 세금을 내고 우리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생산 공급하기 때문이지, 더 이상 요구하는 것은 오히려 기업의 본질에 충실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금을 내지 못해서 국-, 국가 보조금으로 연명하고 소비자가 원치 않는 물건을 만들어서 오히려 강매하고, 그리고 일자리를 창출하지 못하고 해고하고, 이런 기업이 반사회적인 기업인 것입니다. 기업의 사회적 역할과 기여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소득에 대한 오해도 굉장히 큽니다. 아직도 십구 세기형의 노동가치설에 집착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코 이십일 세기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치의 창조는 노동 투입량과 절대로 비례하지 않습니다. 이제 가치의 창조는 소비자가 얼마나 그 물건을 가치 있게 여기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치 창조 경쟁으로 체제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도 좌파들은 또는 사회주의적인 이념에 경도된 사람들은 노동가치설에 노동을 중시 여기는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는 아이디어가 부를 창출하고 소득을 창출한다는 거, 이런 것들이 누적되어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의 시장 경제에 위협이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에서 진행되는 이런 시장 경제 때리기에는 이해 부족을 넘어서, 무지를 넘어서 사실은 이념적 배경이 있습니다. 이러한 반시장 경제 세력은 저는 크게 세 덩어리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성공과 정통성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런 집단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승만이나 박정희나 맥아더가 철천지 원수일 수밖에 없죠. 우리 사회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싫은 거예요. 함 원장님이 기념사에서 언급하셨잖아요. 두 번째로 사회주의는 공산주의 이념에 몰입된 집단의 시장경제를 배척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념과 무관하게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시장경제를 비판하고 왜곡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한 파가 저는 관료 집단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일부 정치인들도 시장은 탐욕스럽고 불공정하니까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나서서 정의롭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그 괴담을 퍼뜨리고 있는 것이 시장경제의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하자면은 지금 언론이나 학교나 이런 사회 각 분야에 이렇게 산재되어 있는 시장경제에 대한 왜곡과 오해, 폄훼를 빨리 수정하고 우리의 차세대들을 올바르게 키워내는 게 급선무가 되겠지만, 시장경제의 우수성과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의 그 배경을 교육 대상을 지식인이나 언론인, 그리고 방송매체 종사자, 공무원, 시민단체, 정치인들까지 광범위하게 설득하고 계몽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관되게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싱크탱크 또는 중심 조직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은 자유주의 시장경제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은 세대인 우리가 또 우리의 차세대가 시장경제를 부정하고 그 성공을 폄훼하는 것은 대한민국 경제의 지속발전을 위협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주의 시장경제 이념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공감대 확산이 대한민국의 성공 신화를 지속하고 선진화의 완성을 위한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